자 오늘 새벽에 이제 PC 게임쇼에서 스톰게이트 게임플레이 영상이 최초로 공개가 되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러스 스톰게이트 게임플레이 리빌 프리 알파. 일단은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보죠. 약간 타감 느낌이 되게 강하고 종종을 지금 한 개만 모준 것 같은데 뭐 저걸 얘기야? Hi guys, this is t l o Obviously, oh, played. It's entire life so a privilege for me to be one of the first people to try out strong really this match Kevin. I Think I'm gonna do some light in the early game, and just try to him with a massive amount of macro. 스카웃이네요? 유닛 이름이 말 그대로 그냥 초반에 정찰용으로 쓰던 것 같은데 수리를가 가능해. 수리가 가능한 초반 정찰 유닛인 거 같아. 레드서. 풀숲 있는데 저기 사이를 지나다죠. 밥. 일군 이름이 밥인 것 같아. 오, 포탑으로 완성시켜서. Oh. Ah, he did a lot of worker damage there so i'm at a pretty bad economic disadvantage i'm gonna have to try some really sneaky tactics maybe getting an upgrade tlo isn't familiar with perhaps maybe even luckily creepjacking him this is 아 저걸 잡으니까 방금 자원이 올라갔네. 오을 주네. 아, 아케이드 컨트롤시작하고요 저거는 탱크네. Uh, the 그냥 이거 완전 테란인데? Uh, 자동포탑에, 볼리아셋 똑같은 종족인 것 같은데, 한... 다리오가 지금 바이오닉을 하고 있고, 여기 몽크가 메카닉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g 지 음... 약간 종족을 지금 한 개만 보면서 약간 탯해진 느낌이 나는데, 좀, 돌려서 한번 볼게요. 상세하게. 보면은, 지금 여기 이렇게 거미 같은 친구가 탱크인 것 같고, 시즈모드가 박혀있는 것 같죠? 드랍십인 것 같고, 이거는. 이제 골리앗 같은 친구고, 이거는, 근접 유닛인 것 같아요 랜서라는 아까 아까 다, 살짝 보니 랜서라는 유닛이었고 이거는 좀 마린과 비슷한 느낌인데 그냥 공성전자 같은 느낌인데 미사일 좀 느리게 나가서 좀 피할 수 있게 설계가 돼있고 이건 뭐야 아까 스카웃이라는 유닛이 아니었어? 근데 이게 다수를 모아서 이거 마린같은 유닛을 그냥 잡아먹어버리네 음 보면은 약간 스타랑 워크래프트랑 좀 많이 섞어놓은게 보면은 이게 자원인거 같고 이게 약간 스타트 시스템이죠 12마리가 캐는게 최적화가 되는건데 이거는 뭐야 새로운 자원인데 은같은거고 응 여기 보면은 자원창이 나오는데 금이랑 은 음 같은 거, 이거 두 개가 이제 주 자원인 것 같아요. 자원 시스템은 스타랑 비슷하네요. 스타나 워스리. 금광 캐는 건 워스리 느낌이고. 이 강아지 가은 유닛은 정찰 유닛, 초반에 정찰 유닛을 쓰는 건데, 수리가 되고, 어. Hi, my name is Kevin Monk Dong, and I work on gameplay and balance on s t o r g a t e Today, I'll be trying a fast expansion build and then I'll try to hire higher n i t s to defend whatever. 잠깐만. f a t e a i o n 서인데 이게 최적인 것 같죠? 250이면 되게 높은 걸? 체력이 되게 높게 설정돼 있는 걸 초반 유닛인데? 카웃 이 친구는 120이고 체력이. 보통 스타 같은 경우는 초반에 유닛이 한막 50, 60, 100 이렇게 설정어 있는데. 높아봤자 꽤 높게 살짝 돼 있네요. 보면은 이거는 일꾼 같은 유닛인데 협동건설해가지고 급하게 선을 짓는 것 같아. 초반에 이제 파란색이 빠르게 바이오으을 쳐들어가지고 일꾼이 다 털릴 시점에 이제 올리아가서 유닛이 생산이 돼서. 이름은 발칸. 우려한 아, so, 느낌이 강하죠? 보면은 여기 풀숲 같은 게 있는데 여기서 유닛이 왔는데 이친구도못 지나가. 아, 약간 스타트의 그런 느낌이죠. 사신이 언덕 뛰어넘어가지고 뭐 견제하고 그냥 도망가는 느낌. 큰 유닛은 이제 upgrade, 뭐못 지나가. 이거는 딱 보니까 타 있죠? 드랍쉽 같은 유닛인데, 한, 아까 그 골리앗이 두 마리 타 있는 거 같고. 방금 보면 돌진해가지고 이제 스턴을 먹을 수가 있네요. 보면은, 이게 중립 유닛 같은 게 있나봐요. 머스리처럼 중립 몬스터 같은 게 있는데, 얘를 죽이면은 이제 뭐 플러스 50이 된거 보니까 자원을 주는 거 같아. 어. 아, 컨트롤 봐. 지금 이제 약간 스타의 이제 탱크와 골리앗 때뭐 마린 매직 싸움 같은데. 보면은 힐되고 있거든? 이 친구가 힐, 힐을 주고 있는 것 같아 어 잠깐만 이 나무 같은 지역이 있는데 얘가 돌진으로 그냥 부셔버릴 수가 있네 근데 얘가 부셔버리는 바람에 바이오닉이 그냥 쉽게 들어오는데? 응. 어? 탱크같은 유닛이 모두가 되어있는데 탱묘선이 되네요 그런데 이제 바이오닉 물량이 이제 밀리는 모습 여기서도 이제 메카닉은 바이오닉이 안되는건가 아 여기까지가 이제 오늘 공개된 영상인데 이 종족이 한 개밖에 지금 공개가 안 돼서 좀 아쉽네요 어, 종족이 최소 두개 이상은 될 텐데. 그리고 이게 프리 알파 버전이라는 걸 감안하면은, 아직 가야될 길이 먼것 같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어. 솔직히 말하면은, 어, 이 종족은 테라는 느낌이 너무 강하죠? 무신나죠? 근데 이 영상만 봐서는 스타크래프트에 조금 아류작이라는 느낌이 강한데? 누가 스타크래프트와 워크래프트를 잘 버무려놓은 아류자 물론 직접 게임은 또 플레이를 해봐야 알겠지만 이 영상만 보고는 큰 기대감이 있진 않은 것 같아요 어. 아무튼 정말 이제 궁금했던 플레이 영상인데 오늘로서좀 봐가지고 궁금증은 풀린 것 같고 이게 과연 지금 이제 스타2를 넘는, 스타크래프트와 스타크래프트, 뭐, 워크래프트3를 입는 차세대 RTS, 뭐, 갓게임이 될 것인가. 이 영상 을 봐서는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말해서, 약간 이대로 나오면은, 그냥 정말, 정말로 RTS를 좋아하는 사람들만 하는, 그들만의 이제 게임이 될것 같다는 느낌이 매우 강합니다. 어, 제 생각은 그래요. 게임 인터페이스적인 면을 보면은, 약간, 그래도, 편의성을 많이 개선했어. 보면은, 단축키가 QWERT, ASDFG, 이렇게 좀 직관적으로 해놨고, 게임 뭐 속도도 보면은, 이렇게 시간 가는 거 보면은, 이게 그냥 정상적인 속도인 것 같아요. 옛날에 스타크래프트, 투 같은거 최초 공개했을때는 좀 느리게 좀시원 했었는데 이거 시간 흘러나, 흘러나가서 보면은 정상적인 게임 효과인 것 같아요 그리고 보면은 원래 기존의 알티스 케임 같은거는 이렇게 넓게 배치가 되어있는데 좀 보기 쉽게 좀 밀집하게 배치를 좀 해놨어 보면은 특징이 원래는 또 자원창이 또 이런 오른쪽 위에 배치되는게 맞는데 이거는 보면은 다이 아래쪽에 밀집해 있어가지고 우지 눈을 여기저기 움직일 필요가 없는 건 있어. 그러니까 되게 편의성을 많이 생각한 것 같아. 요 그만큼 이제 막 이런 알티스 게임을 처음 시작한 사람들 위해서 그런 편의성을 많이 개선해 놓은 느낌은 있어요. 근데 어 그게 문제가 아닌 것 같다 지금. 어, 이것만 봐서는. 솔직히 말해서 저 같은 사람은 막상 하면은 되게 재밌게 잘해, 잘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원래 RTS를 굉장히 즐겨했던 사람이고 좋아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근데 과연 이것만 보고 새롭게 이 RTS 유저들을 유입시킬 수 있을까? 다른 장르를 하던 사람들을 어 그런 생각이 들어요. 분명히 원래 이 장르를 좋아했던 사람들은 재밌게 할 거야 보면은. 재밌을 만한 요소들이 좀 있어 컨트롤하는 재미도 있을 것 같고 그래픽은 솔직히 다른 RTS들 뭐 그래픽들랑 비교해 보면은 어 신선하긴 해어 진짜 카툰풍 느낌이에요. 그렇게까지 큰 느낌은 없다. 어. 하지만 지금은 말 그대로 알파 버전, 프리 알파 프리 테스트, not final. 이 문구를 주시를 해야 됩니다. 프리 알파입니다. 알파면은 아직 갈 길이 멀어요, 이 게임. 어. 길게 보고 이제 나와야 할것 같습니다. 어. 프리 알파, 뭐, 클로즈 베타, 아, 클로즈 알파, 클로즈 베타, 오픈 베타, 다 거쳐가지고, 게임이 좀 완벽하게 나오길 바랍니다. 그리고 7월 중에 클로즈 알 테스트가 있는데, 뭐 누구나 신청을 하면 할수있는지 모르겠지만, 어, 저도 일단 신청을 해놓은 상태고, 한번 뭐 7월에 플레이를 해볼 수 있으면 재밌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